얼마 전 전해진 보도에 따르면 곧 대통령이 될 UAE 왕세제가 한국으로부터 무려 사조 원에 달하는 돈을 투자해 한국산 중거리 지대공 미사일 천궁을 사재기했다고 합니다. 한 발당 가격이 십오억 원임을 감안한다면 얼마나 많은 양을 구매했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그런데 비단 아랍에미레이트만 한국산 천궁에 관심을 가지는 것은 아닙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물론 중동 몇몇 국가에서 지속적으로 관심을 표시하면서 인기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요. 더구나 최근 아랍에미레이트가 사조 원, 사우디아라비아가 그에 버금가는 천궁을 수입한다고 가정하면 팔조 원가량인데 이 상황을 가만히 지켜보며 조용히 눈물만 흘리는 나라가 있습니다. 러시아인데요. 러시아는 한국이 중동에서 오일머니를 긁어모으는데 왜 조용히 눈물만 흘리고 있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한국의 무기 수출사에 재미있는 에피소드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중 한 가지를 다뤄볼까 하는데요. 국제정치학 상식사전에는 핀란드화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약소국이 강대국 틈바구니에서 생존하기 위해 자국의 이익을 전부 내어주면서 간신히 목숨을 부지한다는 의미로 사용됩니다. 사실 핀란드의 입장에서 이 단어는 상당히 자존심 상하는 말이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핀란드가 생존한 방식이 딱 그러했으니까요. 이 용어를 등장시킨 건 다름 아닌 러시아입니다. 천칠백 년대까지 약 오백 년간 스웨덴의 지배를 받았던 핀란드는 천팔백팔 년 발발한 핀란드 전쟁에서 러시아 제국에게 패배하면서 러시아의 손에 떨어집니다. 그러다 천구백십칠 년 가까스로 러시아 손아귀를 벗어났지만 이후 발발한 세계대전 등으로 끊임없이 러시아의 괴롭힘을 받죠. 결국 핀란드는 자국 영토 십이 퍼센트를 떼서 러시아에 갖다 바칠 수밖에 없었는데 이후 핀란드의 외교 정책은 철저히 러시아의 심기를 거스르지 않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되죠. 자칫 팔십팔 퍼센트까지 빼앗길 수는 없으니까요. 그런데 핀란드 바로 옆 나라 노르웨이가 갑자기 핀란드 꼴 나기 싫다면서 한국의 케이나인을 잔뜩 구매합니다. 왜냐하면 핀란드와 노르웨이는 삼백이십칠 킬로미터에 이르는 국경을 접하고 있는데 노르웨이는 러시아가 핀란드를 집어삼키면 자칫 노르웨이까지 탐낼 수 있다며 국경 지역에 케이나인을 촘촘히 배치시켜 무장하기로 한 겁니다. 사실 노르웨이는 처음 자주포를 도입하겠다고 선언했을 때 독일의 펜자호비츠를 고려했지만 대당 가격이 백삼십억을 호가하는 마당에 혀를 내두르며 포기해버립니다. 그리고는 성능은 비슷하지만 가격이 사분의 일 수준인 케이나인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런데 이때 노르웨이가 획기적인 전략을 들고 나옵니다. 한국에서도 꽤 인기 많은 것으로 아는데 노르웨이 일 등 수출품과 대함미사일로 무기값을 대신하면 안 되겠냐는 것이었죠. 절충교역, 즉 현물거래를 제안한 겁니다. 이 전략은 놀랍습니다. 왜냐하면 노르웨이 일 등 상품이자 한국 시장에서 엄청난 인기를 끄는 전설의 수입품이 바로 국민생선 고등어였기 때문입니다.
노르웨이 대함미사일이야 이미 그 성능이 검증됐기 때문에 충분히 고려해볼 가치가 있었지만 고등어는 달랐습니다. 아무리 한국에서 국민 생선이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기는 하지만 최첨단 기술이 집약된 세계 최고 자주포를 고등어로 받는다니 고민에 고민을 거듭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결국 무기대금이 어떻게 지급됐는지 지금 현재까지도 밝혀진 바 없습니다. 한화 디펜스가 노르웨이로부터 무기대금을 어떤 방식으로 받았는지 정확히 밝히지 않는 와중에 어느 시점부터 국내 시장에서 노르웨이산 고등어 점유율이 구십 퍼센트를 장악하자 케이나인 대금을 고등어로 갚은 게 사실인가라는 주장이 제기되기도 했었습니다. 하지만 방위사업청의 공식 답변으로 노르웨이가 고등어로 무기대금을 갚지 않았다라고 사그러들기는 했으나 재미있는 일화로 회자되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현물로 빚을 갚는 바람에 한국 무기의 역사를 써내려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난 십일월 십육일 UAE 국방부는 한국의 방공체계인 엠에스에이엠을 들여올 계획이며 계약 규모는 삼십오억 달러 상당이 될 것이라는 트윗을 남깁니다. 여기서 말하는 엠에스에이엠은 국방과학연구소에서 직접 만든 탄도미사일 요격용 대공미사일 천궁을 말하는데요. 현지 언론 걸프투데이 역시 타와준 경제위원회 최고 경영자가 한국으로부터 방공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다고 보도했는데요. 타와준 경제위원회는 무기구매 등을 전적으로 담당하는 정부기관으로 한국의 방위사업청에 해당하는 기관입니다. 경제위원회 씨이오 타리크 압둘라임 알호사니는 한국과 협상이 상당히 진전된 단계로 이제 최종 합의문 체결에 가까워졌다면서 양측은 UAE 공군의 운용 요건에 맞는 시스템을 개발하기로 합의했다고 말해 한국과 계약 막바지에 이르렀음을 전했는데요. 그런데 이 계약 금액이 어마어마합니다. 얼마 전 문재인 대통령이 호주를 방문한 자리에서 호주가 육군 현대화 작업으로 추진 중인 랜드 팔일일육 자주포 획득 사업에서 케이나인 삼십 문과 케이텐 탄약 운반차 열다섯 대를 공급하는 수출 계약서에 직접 도장을 찍었습니다. 계약 규모만 일조 원대로 알려졌는데 어마어마한 계약이 이뤄졌다며 대대적으로 홍보기사가 쏟아졌었죠. 그런데 유에이이는 이 어마어마한 계약으로 불리는 호주의 일조 원을 뛰어넘어 무려 사조 원의 오일머니를 한국에게 지급하겠다는 겁니다. 다른 이야기로 말하자면 현재 전 세계에서 한국만 만들 수 있는 엘엔지 선박의 척당 가격이 이천억 원을 호가하는데 유에이이에만 엘엔지선 스무 대를 판매한 겁니다. 그 규모가 얼마나 큰 것인지 감이 오시죠. 사실 차후에 다시 한번 다루기는 하겠지만 유에이이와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세계 이 위의 석유 매장량을 자랑하는 사우디아라비아는 지난 이천십구 년 유월 빈살만 왕세자가 천궁을 보기 위해 비밀리에 한국을 방문하기도 했습니다. 헬기를 타고 날아간 국방과학연구소에서 그는 국방과학연구소를 통째로 사갈 수 있을까라면서 역시 사우디 왕세자답게 통도 크다는 뒷얘기가 나오기도 했었는데요. 어쨌든 천궁의 이런 어마어마한 인기로 특히 중동 지역으로부터 수조 원에 달하는 계약 이야기가 오고 갈 때 조용히 속앓이하며 피눈물만 흘리는 남자가 있습니다. 바로 푸틴 러시아 대통령인데요. 천궁이 잘 팔리는데 왜 푸틴이 눈물을 흘리는 걸까요? 그 이야기는 천구백구십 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과 한국전쟁 등 세계사를 뒤흔든 굵직굵직한 사건의 중심에는 항상 소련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례로 김일성이 남한을 집어삼킬 계획으로 스탈린을 찾아가서는 무기와 장비 지원을 부탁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처음 스탈린은 미국과 전면전이 펼쳐질지도 모른다면서 거부했지만 김일성의 집요한 부탁에 남침을 허락해주면서 한국전쟁의 비극을 불러왔습니다. 그리고 한국전쟁 후 소련은 미국에게 먹히지 않기 위해, 미국은 소련에게 먹히지 않기 위해 길고 긴 냉전시대를 이어갔고 천구백구십 년이 됩니다. 이제 더 이상 고립하는 것으로는 미래를 기약할 수 없다고 판단한 소련은 천구백팔십 년대부터 주변국들과 수교를 체결하기 시작합니다. 한국 역시 당시 노태우 대통령이 민족자존과 통일번영을 위한 특별선언을 통해 공산권 국가들과 수교를 맺기 시작했고 천구백구십 년 구월 소련의 고르바초프와 수교를 체결했는데요. 그런데 고르바초프는 수교를 체결하는 대가로 한국에게 삼 년 동안 삼십억 달러 경제협력 차관을 부탁해옵니다. 즉 소련의 경제발전에 필요한 금액을 빌려주면 앞으로 차차 갚아가겠다는 것이었고 이를 흔쾌히 수용합니다. 몇 차례 나누어 지급하기로 한 삼십억 달러 중 십사억 달러를 먼저 빌려주었는데 일 년 만에 소련이 붕괴합니다. 그 대출금은 고스란히 남은 상태로 러시아가 소련을 이어받았는데 당연히 즉시 상환되었어야 할 대출금을 러시아는 갚지 못했죠. 미안하다, 사정을 봐달라, 차후에 갚겠다며 지급을 유예하다가 결국에는 현물 상환을 제안했죠. 즉 냉전시대를 거치며 지구를 단 한 방에 날려버릴 수도 있을 만큼 발전시킨 소련의 가장 큰 자랑거리, 무기로 차관을 갚겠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과 러시아 간에 체결된 천구백구십사 년 불곰 사업입니다. 현재까지 두 차례에 걸친 불곰 사업을 통해 한국이 얻은 것은 감히 돈으로 환산할 수도 없는 기술입니다. 특히 미국의 무기 체계를 갖춘 한국이 러시아제 무기가 도입됐다는 것은 한국의 입장에서는 양진영의 무기를 모두 확보하는 것이었고 특히 북한과 중국의 무기 연구에 큰 도움이 됐죠. 왜냐하면 중국과 북한은 거의 대부분 러시아제를 바탕으로 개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무엇보다 큰 도움이 된 것은 이때 받아온 러시아 기술을 바탕으로 개발한 무기들이 전 세계 시장에서 어마어마한 인기를 끈다는 것이죠. 특히 푸틴 대통령이 진행한 이 차 불곰 사업에서는 러시아 최신 전차였던 티 팔십유를 들여왔는데 그 장점들을 모조리 취합해 만든 것이 케이 투 전차입니다. 뿐만 아니라 불곰 사업은 한국이 UAE에 수출한 천궁도 나왔습니다. 불곰 사업을 통해 한국은 소련의 천구백칠십팔 년에 개발한 지대공 미사일 에스 삼백을 받았는데 한국은 이 미사일을 기초로 천궁을 완성했습니다. 냉전시대의 주인공이었던 만큼 소련의 지대공 미사일은 세계 일 위를 다투는 마법 같은 기술입니다. 현재 천궁의 가장 큰 특징으로 크게 삼 차원 위상배열 레이더와 콜드런치를 꼽습니다. 삼 차원 위상배열 레이더는 천궁의 핵심 센서로 복잡한 전쟁에서 한 개의 레이더만으로 전방위에 포진한 다수의 표적을 탐지, 추적, 피아 식별, 미사일 유도 등 복합적인 작전을 수행할 수 있게 합니다. 차량에 탑재할 수 있도록 컴팩트하게 발전시킴으로써 기동성을 확보해 신속한 배치 및 철수를 가능케 하죠. 원래 러시아에서 처음 에스 삼백을 들여왔을 때는 수동형 전자주사식 안테나였으나 한국은 앞선 전자기술과 반도체 기술을 결합해 더 첨단 방식인 능동형 위상배열 레이더로 재탄생시켰습니다.
그리고 이 기술은 이제 역으로 러시아로 수출되고 있기도 하죠. 콜드 런치 기술은 더 화려합니다. 보통 미사일은 경사형 발사관에서 발사해 포물선을 그리며 표적을 타격합니다. 이 과정에서 발사관에서 화약이 터지기 때문에 화염이 발사관에 남아 후처리가 필요하죠. 그러나 콜드 런치 기술은 발사관 내 가스 발생기로 미사일을 수직으로 쏘아 올린 후 미사일에 장착한 화약이 폭발해 비행하기 때문에 화염 처리가 불필요하죠. 덤으로 경사형 발사대와 같이 타겟을 향해 발사관을 회전시킬 필요가 전혀 없고 수직으로 쏴주기만 하면 미사일이 마이크로 축출형 모터의 도움을 받아 타겟을 향해 날아가기 때문에 삼백육십 도 어디에서 적이 출현하더라도 대응이 가능한데요. 이 핵심 기술 두 개가 불곰 사업으로 한국에게 전해졌고 이렇게 등장한 천궁이 현재 전 세계, 특히 중동 시장에서 어마어마한 관심을 받는 겁니다. 이미 한국 무기 수출 역사를 새로 써내리고 있기도 하죠. 러시아 푸틴이 이렇게 피눈물 흘리며 부러워하는 이유는 이렇게 탄생한 천궁 등 한국 무기가 천문학적인 돈을 벌어주기 때문이죠. 위에서 잠시 살펴보았지만 사조 원이라는 금액은 러시아가 북극해에서 끌어올린 천연가스를 운반하기 위해 그토록 필요로 하는 엘엔지 쇄빙선 열세 척을 살 수 있는 돈입니다. 러시아는 소련의 붕괴 이후로 지속적으로 경제난에 허덕이고 있고 단 한 번도 경제적으로 여유를 부린 적이 없기 때문에 사조 원이라는 돈은 엄청난 가치를 갖습니다. 아무리 세계에서 가장 큰 영토를 가졌다고 하더라도 경제적으로 여유롭지 못하니 시간이 가면 갈수록 그 무기들의 잠재력이 계속 생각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현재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중동은 전쟁 중입니다. 아라비아 반도 끝자락의 예멘 내전에 사우디 및 UAE가 뛰어들었고 이란이 그 배경으로 알려지면서 국제전으로 번졌습니다. 다음번 영상에서는 예멘 내전이 왜 발생했고 사우디와 UAE 그리고 이란이 왜 이 내전에 그토록 신경이 곤두선 것인지, 그리고 이들 사이에서 한국산 무기들이 왜 가장 핫한 것인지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